안녕하세요. 에스더정 부동산에서 인사드리는 샘오입니다. 아, 오늘 아주 날씨가 화창한 이제 가을로 들어가는 그런 날 같은데요. 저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스와니 모닝뷰에 위치해 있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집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어, 저희가 listing으로 해서 지금 판매를 이제 시작하려는 집인데 이번 주 토요일 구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showing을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 어, 연락 주시고 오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한번 보시면 꼭 반하실 그런 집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이즈는 한 삼천 square feet 정도 되고요. 방 다섯 개, 그리고 화장실 세 개를 갖추고 있는 집인데요. 어, 실내 페인트가 바로 며칠 전에 공사가 끝나서 너무나도 깨끗하고 또 실외 페인트, 지붕, 에어컨, 그리고 water heater 등등 모든 것들이 이제 최근에 다 replacement이 되면서 아주 정말 새 집처럼 너무나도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끝났고 집주인께서 잘 관리하신 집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보시다시피 어, 실내는 밝은 gray 계열의 어, 컬러를 써서 요즘 trendy한 컬러죠. Light gray 컬러를 사용했고요. 주방도 보시다시피 아주 밝은 톤의 countertop을 사용해서 전부 교체가 되었습니다. 화장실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바깥에 뒤쪽에 patio 아까도 보셨겠지만 나가시면은 covered porch를 우리 집주인분께서 어, 만 불이 좀 넘는 가격으로 해서 covered porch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뒤뜰에 나가셔서 가족끼리 시간을 보실, 보내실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공간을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뒤뜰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집 사이즈는 한 삼천 square feet 정도 되는 방 다섯 개 그리고 화장실 세 개를 갖춘 집이 되겠습니다. 스와니 모닝뷰에 위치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노스 귀넷 학군에 속해 있고요. 현재 어, 이 집 가격은 사십칠만 구천구백 불, 사십칠만 구천구백 불로 해서 저희가 listing을 나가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 토요일 구월 이십오일부터 showing이 시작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좋은 새로운 집주인을 만나서 좋은 가격에 팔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